딴 얘기인데요. GTX는 들어올까요? GTX가요. 그게 아마 단톡방에 한번 올렸었던 것 같긴 한데, 자, 요게 이제 차량기지 계획도라고 나오죠. 여기 지제역에서요, 요렇게 빼가지고 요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고덕 IC거든요. 고덕 IC. 예. 여기가 이제 그 태평 아파트, 코롱하늘채, 영화 아파트 뭐 이렇게 있는 건데, 요거 국도 나와서 지금 여기 도로 이렇게 뚫고 하면서 여기에 차량기지가 들어가는 거예요. 차량기지. 차량기지가 뭔지 아십니까? 기차가 덜컹덜컹덜컹덜컹 와가지고 여기서 서가지고 점검하고 청소하고 다시 출발하는 거예요. 버스 종착지라고 보시면 돼요. 자다가 일어났다? 여기서 깰 수 있다. 예. 여기서 아저씨 일어나세요. 청소해야 돼요. 이러는 거죠. 예. 여기서 이제 기차를 탈 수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예. 역처럼 탈 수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지제역에서 어쨌든 들어와 가지고 점검을 하고 다시 갑니다. 예. 다시 갑니다. 예. 그리고 요게 이제 KTX 라인이거든요. 요게 보라색이. 예. 그래서 KTX도 여기서 점검하고 갈 수 있는 건지도 봐야 되는데, 뭐가 됐든 간에 그 1단계, 2단계로 해가지고 이게 GTX, 뭐 KTX 이런 차량 기지로 쓰려고 하는 게 여기입니다. 지금. 예, 여기, 예, 여기, 여기. 요 차량 기지 주변에 이제 뭐 여러 가지 여기는 이제 삼성 협력단지 뭐 이렇게 들어가고, 그죠? 예, 요 뒤에 지제역 뒤편 개발되고, 여기 차량 기지 들어가고, 그렇구나. 보시면 돼요. 예. 여기 주변에 지금 계속 뭐 상가 같은 거, 그러니까는 사무실 같은 거 뭐 지어지고 있고, 뭐 땅만 있으면 뭐가 건축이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쪽에. 예, 여기는 어차피 다 이제 그 협력업체로 들어가는 거고, 여기도 다 수용 환지 방식으로 가는 거고, 예, 여기가 이제 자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GTX 뭐 들어옵니까? 안 들어옵니까? 네, 시간 문제다. 예, 외모님 말씀대로 이미 이런 식으로 진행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뭐 수변 경관지구 뭐 해가지고 여기다가 뭐 이렇게 공원이니 뭐니 이런 거 하려고 하는 건데, 어찌됐든 차량 기지가 일로 들어가려고 이 정도 계획도가 나왔습니다. 참고하시면 돼요. 이번이 뭐 단톡방에 이제 요런 거 이제 얘기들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차량 기지. 근데 요게 지도상으로 보면은 예전에 잠깐만요.
예전에 그 제 오랜 팬분들 있죠? 제 영상을 오래 보셨던 분들은 여기 그 해창리역이라는 게 그 오성역인가? 곧 무슨 역이 여기 어디 그 생긴다는 얘기가 돌았었어요. 제가 시청에다가도 한번 확인해보고 막 했던 게 여기 어딘가? 예, 여기 어디였거든요. 예, 여기 어디에 역이 생긴다. 그래서 물가 쪽에 무슨 역이 생긴다고? 그래가지고 그런 게 있냐? 시청에다 물어봤더니 아직 뭐 계획뿐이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그때 어루 둥실 얘기한 적이 있는데 제가 그거 영상 찍어서 올린 적이 있었거든요. 여기 어디에 무슨 역이 생긴다? 고덕역? 예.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뭐 그냥 나온 얘기가 아니었구나. 차량기지 예정지가 여기예요, 여기. 예, 여기. 예. 여기입니다, 여기. 그러니까는 그 얘기가 그냥 나온 게 아니었네. 그죠? 예, 여기입니다, 여기. 고덕에서 나와가지고 여기. 여기가 예정지예요, 지금. 예전에 고덕역이 여기 뭐 이게 생길까 했던 건데 알고 봤더니 여기 차량기지가 생기려고 그런 얘기가 돌았구나. 그러니까는 소문은 괜히 나진 않는다. 다만 그 소문이 구체적이고 뭔가 이제 그 실현되는 거는 시간이 오래 걸리고요. 뭐 소문이다 보니까 10개 중에 뭐 한 7개는 가짜일 수 있지만 3개 정도는 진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윤용님은 보셨던 것 같은데 예전에 제가 여기에 이제 뭐 역 해가지고 뭐 고덕역 해가지고 영상도 한번 제가 했는데 알고 봤더니 차량 기지가 여기 생기더라. 요것도 이제 확정인지 아닌지 두고 봐야겠지만 이미 도로는 진행이 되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이렇게 도로가 나고 있잖아요. 예, 보시면은 이미 도로가 이렇게 깔리고 있습니다. 예, 요 도로 확장해가지고 이쪽으로 이제 더 생기는 거예요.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물론 뭐 이제 보상하고 뭐 하고 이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일인 거 아시죠? 차량기지가 발표가 돼도요, 보상하는데 수년이 걸리고 뭐 터 닦고 뭐 하고 철길 깔고 뭐 하고 한참 걸릴 얘기지만 어찌됐든 냄새, 부스러기는 이미 나오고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GTX는 뭐 그렇습니다.